자, 한미사이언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한미사이언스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한미사이언스가 최근에 저가권 박스권에서 계속 횡보를 이어갔다가 경영권 분쟁 이슈로 인해서 엄청난 급등세가 연출이 됐었죠. 아마 많은 분들이 또 위로 많이 올라가니까 따라서 매수하신 분들 많으실 거고 일전부터 가지고 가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들은 지금 추세가 무너지는 것 같아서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계속 홀딩을 이어가야 될지 이 부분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는요, 현 구간에서도 절대 매도를 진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즉, 홀딩을 계속해서 이어가도 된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제가 왜 홀딩을 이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영상 시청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한미사이언스 우리가 트레이딩 관점부터 빠르게 살펴봐야겠죠. 자, 앞전에 시세가 단기간 위로 올라왔던 부분에서도 특정 구간의 거래대금들이 들어와 줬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계속 쉬어가는 길목 만들 때 보시면 대금들 수요가 그렇게 많이 잡히고 있는 모습들이 없죠. 자, 대금의 수요가 많이 안 잡혔다는 것은 그만큼 저 구간에서 한미사이언스를 매도하는 대금도 크지가 않았고 반대로 매수하는 대금도 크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 개인 투자자가 한미사이언스를 발견을 했어도 굳이 내가 한미사이언스를 매수할 만한 가치를 느끼지 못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우리가 반대로 생각을 하게 되면 큰 손들 입장에서는요, 저희보다 유리한 게 정보에 대한 수집입니다. 미리 정보를 수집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유리하죠. 그럼 이 당시 경영권 분쟁 이슈로 인해서 갈 수 있다라는 정보를 미리 입수했다면 여기서 매집이 안 들어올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여기 연두색 지표가 떠 있는 거 눈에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이 지표가 매집 구간을 확인해주는 지표예요. 결국 이 지표가 떴다라는 것은 백 퍼센트 이 구간에서 큰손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부분들입니다. 그럼 우리가 단순히 해당 지표 하나만 딱 넣어놓고 한미사이언스를 이 당시 발견했을 때 이걸 보고 아, 누군가가 지금 매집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예상을 하고 매수를 해볼 수가 있겠죠. 이런 자리에서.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서 결국 이렇게 급등이 연출이 되니까 안정적으로 또 수익을 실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해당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영상 옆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따로 지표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보시면 결국 여기서도 매집이 들어왔다는 거고 여기도 매집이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시세 분출이 여전히 나오지가 않았던 상황에서 경영권 분쟁 이슈로 인해서 엄청난 주가 상승이 한번 들어왔었는데, 자, 일단 지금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이틀간의 음봉, 그 앞전에도 음봉이 떠 있죠. 자, 이건 여러분들 앞전에 음봉 떠 있는 것은 그냥 마감을 음봉으로 한 것 뿐입니다. 결국 여기서도 매집이라는 거예요. 그냥 마감을 음봉으로 했을 뿐이죠. 만약 여기서 시세 차익을 보고 나간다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이 들어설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장대 양봉이 들어서고 이틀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 시가 라인을 지켜주고 있어요. 시가 라인을 지켜준다는 것은 지금도 물량이 나가지가 않았다라는 것을 의도적으로 나타내는 부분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지금 눌림의 변동을 좀 강화해서 해주면서 개인들한테 공포심을 심어주는 부분들이죠. 물량을 뱉어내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 여러분들 절대 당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여전히 물량들이 한미사이언스 쪽에서 나가지가 않았다라는 것은 즉 수익을 아직 덜 봤다는 거죠. 그만큼 수익을 못 봤기 때문에 시세를 한 번 더 위로 펌핑을 시킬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한미사이언스를 이 당시 발견해도 매수를 쉽게 못해요. 더 떨어질 것 같아서. 그러다 갑작스럽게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은 그제서 이제 더 올라갈지 하고 위에서 따라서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낙폭을 맞는 이런 경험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절대 여러분들 이렇게 매매에서는 수익을 보기 힘들고 항상 위로 올라가기 전에 시세 초입 이런 자리를 공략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옆에 보시는 것처럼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도 제가 최근에 뉴로메카를 삼만 팔천구백 원 매수 사인, 사만 육천 원 매도 사인을 문자로 정확하게 말씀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나서 하루 이틀 지나지 않아서 수익을 실현을 했고요. 자, 다만 제 영상 분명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이라면 내가 직접 눈으로 뉴로메카 주는 거를 못 봤는데 이걸 어떻게 믿냐 이거죠. 당연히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뉴로메카를 여러분들 한번 뉴로메카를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뉴로메카라는 종목입니다. 자, 제가 뉴로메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구일 오후 한 시에 정확하게 해당 화살표 지표를 포착을 하고 나서 이 추세 하단에서 뉴로메카가 급반등이 나올 것을 예상을 하고 문자로 추천을 도와드렸어요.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일월 구일 정확하게 날짜 떠 있죠. 이때 제가 화살표 신호 포착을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린 겁니다. 보시는 것 같이 일월 구일 공략주 추천해가지고 뉴로메카 매수가부터 목표가, 손절가까지 그리고 매수 근거까지 전부 다 보내드린 부분들이고요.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맞죠? 공일공에 팔영영영에 사공일삼 번으로 이번에는 백이십오 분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셔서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렸습니다. 그 밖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공략주 추천해드리려고 보시면은 연간 이용권까지 전부 다 끊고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전부 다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김선생 제 이름 정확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 뉴로메카를 수익 실현하신 저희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에게 이 감사의 답장 굉장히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또한 또 일부 구독자분들은 저에게 또 소정의 선물이라도 보답을 하고 싶다고 말씀하신 분들 계셨지만 제가 정중히 거절을 했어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어떠한 대가를 바라고 종목을 추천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냥 단순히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면은 그걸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받아야 되는 혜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만큼 절대 부담 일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지금도 많은 분들이 저의 또 다음 공략주를 기대를 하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일만 간단하게 적어서 또 문자를 많이 보내주고 계시는데, 자, 혹시라도 내가 남은 종잣돈으로 정말로 좋은 결과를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내가 매번 매수만 하면 물리기 바쁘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제 연락처로요, 숫자 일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공략주 역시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릴게요. 자, 그럼 본 영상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미사이언스가 최근에 다시금 주가가 강세 흐름들이 들어와주고 있는 날은 결국에는 경영권 분쟁 이슈가 지금 불거지고 있으면서 그에 따른 주가 상승이 나왔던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지금 남매의 난이 시작이 됐다라는 이슈들도 나오기 시작을 하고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저희랑은 큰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단순히 지금 주가가 움직이는 것만 놓고 쫄면 여러분들 무조건 손실을 볼 수밖에 없어요. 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이 오씨아이 그룹과 통합 발표를 하고 나서 이 상승 곡선을 그렸던 한미사이언스 주가가 십칠 일 경영권 분쟁 가능성 때문에 한미그룹의 리스크로 남아있던 오너 일가의 상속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에 따른 투자자들의 매수 심리가 최근에 많이 올렸던 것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각에서는 지금 임종혁 사장이 이 어머니인 송영숙 한미그룹 회장과 동생인 임주현 한미사이언스의 전략기획실장 겸 한미약품의 사장을 하고 있는 이 부분들에 있어서 오씨아이와 통합에 임종혁 사장이 발반하면서 이른바 남매의 난이 이 주가 하락의 리스크로 지금은 작용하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감이 다시 공존을 해주는 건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남매들끼리 지분 전쟁을 하는 거죠. 지분 싸움을. 근데 이게 우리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게 어차피 지분 싸움을 하, 한다고 해서 경영권이 전체적으로 바뀐다든지 아니면 지금 한미사이언스가 기존에 고집해왔던 이 사업성이 바뀐다든지 임원진들이 바뀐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절대 아니에요. 이렇게 한다고도 안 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바뀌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단순히 오너 일가들의 지분만 전쟁이 일어나면서 그에 따른 지분 변동이 나타날 뿐이지 주가가 떨어지는 부분들의 악재로 작용할 만한 가치는 전혀 없다. 이걸로 알아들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세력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현재 한미사이언스를 담고 있는 메이저들의 수급 동향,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을 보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러면 최근에 주가가 눌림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도 보시면 매집 강도가 강하게 들어와줬었어요. 계속 밑으로 눌리는 구간 내내 매집 강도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앞전에 오십이 주 신고가 라인이었던 이 칠만 팔천 원대 근처까지 이번에 슈팅이 분명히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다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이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해당 화살표 자리, 여기서 여러분들 미리 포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하고요. 그 효과 또한 굉장히 큽니다. 아마 이와 관련해서 분명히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서 제가 짧게 일 분 정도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려 볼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자, 내가 아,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들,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옆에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거예요. 여기 다시 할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오천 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디엑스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에코프로 비엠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삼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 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일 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옆에랑 위에 다 가려주세요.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할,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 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스 헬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삼백사십팔 퍼센트, 에코프로가 이백오십구 퍼센트, 금양 백팔십오 퍼센트, 한미반도체 백오십 퍼센트, 이수페타시스를 이백팔십오 퍼센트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에 팔영영영에 사공일삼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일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력포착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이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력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이십이 년 구월 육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오월 이십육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세력포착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이십삼 년 일월 십구일에 포착이 되고 백오십만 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이십삼 년 일월 십삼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이십삼 년 또 이월 십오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을 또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이십삼 년 이월 팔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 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세력포착 신호를 공일공 팔영영영에 사공일삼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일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도 결국 해당 화살표 자리에서 이제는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일월 달도 세 종목 깔끔하게 수익을 챙겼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더 포착을 하셔서 수익을 가져가실 수도 있어요.
자, 일월도 끝나기 전까지는 제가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무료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자, 그럼 한미사이언스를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려 볼 테니까 이거 여러분들 듣고 안 듣고 차이 분명히 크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이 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사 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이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이백 퍼센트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에이아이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이천이십사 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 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에이아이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땡땡 종목 본격 시동걸 준비를 하고 있나? 아, 여기 꼭 가려주세요. 이거 이렇게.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백 퍼센트에서 크면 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백오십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십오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사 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